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모크입니다. 오늘은 멤버이자 편집자 우리 아빠랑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자, 아빠는 저보다 레벨이 높긴 한데 FPS는 제가 좀 더 잘하기 때문에 제가 이겼어요.
아닙니다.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아빠가 산타 쪽으로 이지.
오케이. 자, 원래 저는 아빠랑 베스트 프렌즈거든요.
<laughs> 자, 보세요. 아빠 뒤에서 칼찌 나 들어갑니다.
칼찌 아빠 잘 못하잖아요?
아빠 잘합니다.
뭔 소리야?
또
자, 둘 살 건데요? 난 칼질이 없습니다.
<laughs>
아니, 한번 봐주세요.
봐줄까요?
10레벨이잖아요.
알았어요.
아빠한테 조금 배워가지고, 2승 1패 해가지고. 응? 봐주세요, 뭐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빠 산타 좀 말고 다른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2승.
이번 아빠는 활
활순. 어픈.
누르고 앞바퀴 이렇게 쭉 한번 때려 쭉 때려 쭉 때려 쭉 쭉 때려 쭉 때려 쭉 마지막 리볼버로 빡 빡 빡 이리.
아.
<laughs> 속상하죠, 우리 스모크씨.
아니요, 안 속상합니다.
씩씩한데요. 아주 씩씩하고 좋아요.
어차피 다음 판에 제가 이기면 되기 때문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리.
아니, 여기 있어서 점프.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서 일단 이게 아니에요. 잠깐.
알겠습니다. 한 판 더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무기 좀 사고요.
무기 사신다고요? 돈도 열쇠 얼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무슨 무기 사실 건가요?
네, 샀습니다. 좀 버스트 샀습니다.
버스가 뭔가요?
점사스통이요.
이번 어디 맵에서 할 건가요?
아레나죠.
아레나.
그 대신 아빠 사탕이랑 RPG 금지할게요.
네. 어차피 아빠 RPG 진짜 못해요.
<laughs> 아, 백룸에선 잘하지만은 딴 맵에선 못함.
저격소 좀 들어가겠습니다.
저소요?
네.
아, 아빠도 저소 잘 쓰긴 합니다.
아빠 제법이죠?
저희 아빠도 좀 잘 쓰긴 합니다.
슉.
해봤는데 저격으로 1패를 당해버렸어.
오오오.
저격으로 1패를 당해버려가지고.
헤드, 아, 졌어.
아빠 패턴을 한 판 지고 나서 다 알아버렸습니다.
역시 스모크 씨다운데요. 하지만
아빠는 빼꼼 씨앗이 좀 유행이기 때문에 빼꼼을 잘합니다, 아빠.
빼꼼!
네.
리볼버. 아빠는 리볼버 장인이죠. 리볼버, 리볼버.
장인이진 않습니다.
아!
걸어. 잘 가고. <laughs> 잘 가고.
<laughs>
히히.
잘 가시고.
스턴트.
슈?
아빠도 수류탄 점프를 배웠어요. 아빠, 수류탄 점프 한번 보여줘라.
네. 오케이, 아, 까비.
아빠, 수류탄 점프 한번 보여줘라.
아빠 술탄 점프 못하는데요. 너무 어려워요.
일단, 요즘 가지고.
오케이, 불 탔고요. 안 돼요.
예, 걷어. 아, 이거 5대0 주면 아빠 너무 속상하지 않나.
아니거든요. 백룸에서는 아빠가 5대5 이겼는데요.
오, 자신감 봐라. 자신감 보소. 올. 아주 그냥 비나이다, 비나이다 빌게 해주구만.
됐다. 처음부터 리볼버 샷으로 가자.
아, 리볼버. 리볼버 잘 쓰긴 합니다.
안 돼!
그치만 내가 이겼죠?
자, 이제 우리는 뭐 할 시간? 인사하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시고요.
저희 스모크TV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
화면 없는데 손 들어봤자 안 나옵니다.
바이!